선한사람TV를 애청하고 계시는 국내에 계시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에는 장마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비가 그쳤다가 왔다가 특별히 중부 지역에 너무나 많은 비들이 내려 인명피해와 재산피해가 심한 지역들이 많습니다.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성도들과 또한 교회는 우리 이웃을 돌아보고 구제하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바라고 바로 이것이 전도의 한 방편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가난의 원인에 대해서 단편적인 말씀을 드립니다. 가난은 생존 자체의 문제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문제를 사람들마다 다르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가난을 죄라고도 말하고 또 축복이라고도 말합니다. 가난을 네 가지로 한번 구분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일을 하지 않아서 가난하게 된 경우가 있습니다. 유명한 신학자 칼 바르트는 현대 신학자로서 인간의 3대 죄가 있다고 하면서 게으름, 부정직, 교만을 말했습니다. 사람이 일을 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 명령, creation mandate, 하나님의 창조 명령을 불복종하는 것으로 말했습니다. 잠언 6장 6절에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고 했고, 데살로니가 후서 3장 10절에 우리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도 너희에게 명령하기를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 하였더니, 잠언 19장 24절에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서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나니라. 잠언 20장 13절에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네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의 처방이 없습니다. 스스로 망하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그대로 버려두십니다. 물론 가난한 자 모두가 게을러서 가난하게 된 것은 아닙니다. 열심히 일을 했는데도 가난한 자도 있습니다. 서양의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배급을 받을 수도 있는 형편이지만 거절하고 사는 자들이 많습니다. 신자의 가치관 때문입니다. 미국에는 social welfare, 즉 사회복지 제도가 있습니다. 이것은 게으름을 극복하기 위하여 만든 제도입니다. 다음 직장을 얻을 때까지 도와주는 것입니다. 나이가 많아서 노동이 불가능할 때 도와주는 제도입니다. 사람이 일을 하고 먹도록 한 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대한 복종입니다. 둘째, 재앙으로, 천재지변으로, 질병으로 가난해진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난의 유형이 각각 다릅니다. 선천적일 수도 있고 후천적일 수도 있습니다. 출생 때부터 불구자된 사람들, 사고로 노동이 불가능한 사람들, 천재지변으로 가난하게 된 경우, 잠언 19장 17절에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갚아주시리라. 도와준 사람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잠언 11장 24절 25절에 부지런한 자의 손은 사람을 다스리게 되어도 게으른 자는 불임을 받나니라. 디모데전서 5장 9절 10절에 과부로 명부에 올린 자는 나이가 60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최소한 나이가 60은 돼야 하며 선한 일을 한 사람에 대해서는 교회가 전적으로 책임을 져야 한다고 했습니다. 디모데전서 5장 11절에서 16절에 교회 명부에 등록을 하고 공짜로 먹고 사는 자들이 많았습니다. 그런 사람은 도우지 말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교회는 무의무탁한 사람들을 도와야 합니다. 주님을 위하고 교회를 위하여 헌신한 사람들을 책임지고 도우라고 했습니다. 16절에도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고 했습니다. 여기 참 과부, widows indeed, 참으로 실제로 과부된 자, 의지할 데 없는 과부, 전혀 도움을 받을 길이 없는 과부, 섬김과 도움의 대상자를 두고 하는 말입니다. 구약에서도 신명기 14장 28절 29절에 매년 3년 끝에 그 해 소산의 10분의 1을 다 내어 네 성읍에 저축하여 너희 중에 분깃인 기업이 없는 레위인과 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네게 복을 주시리라고 했습니다. 지금도 선천적이거나 후천적인 비극으로 또는 재앙으로, 재해의 경우로, 질병으로 가난한 자들이 많습니다. 이런 사람을 도우는 것은 교회의 책무이기도 합니다. 크게 셋째, 착취를 당하여 가난하게 된 자, 가진 재산을 갈취당한 사람들, 윤리적인 횡포로 가난해진 사람들, 노동의 대가를 받지 못해서 가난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가난을 죄 때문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성경은 잠언 22장 16절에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여질 뿐이니라. 공동 번역에는 이익을 탐해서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사람과 부자에게 자꾸 갖다 주는 사람은 가난해진다고 했습니다.
잠언 22장 22절에 약한 자를 그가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잠언 14장 31절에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야고보서 5장 4절에서 6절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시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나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나니라고 했습니다. 신자의 사회적인 책임이 무엇입니까? 건강한 방법으로 사회운동에 참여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합법적으로 연합한다든지 법률 개정에 참여한다든지 사회 구조악을 제거하고 개선시키려는 노력에 참여하는 것은 좋은 일입니다. 주의해야 할 것은 그렇다고 모든 부자가 다 악인은 아닙니다. 부자 되는 것을 잘못으로 생각하는 극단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극단적인 사회 참여에 신자는 해방신학, 민중신학자들은 무조건 부자들을 정죄합니다. 그리고 가난한 자들을 무조건 정당시하려고 합니다. 도시산업선교회가 사회정의를 위하여 일하는 것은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방법에 있어서 문제가 있습니다. 부자와 빈자를 완전히 구별하고 가난한 자에게 부자를 용납하지 말고 항거하도록 하는 것은 잘못입니다. 부자를 정죄하는 가난한 자의 행동을 정당화하고 폭력까지 정당화하려는 것은 잘못입니다. 내가 가난한 이유로 모든 것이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사랑하십니다. 약자를 사랑하십니다. 그렇다고 부자를 미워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출애굽기 23장 3절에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고 했습니다. 레위기 19장 15절에 너희는 재판할 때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라고 했습니다. 있는 자에게 착취당하여 빈자가 된 사람은 교회가 책임을 져야 합니다. 성경에 아름다운 부자, 정직한 부자들이 많습니다. 아브라함, 솔로몬, 욥, 다윗과 같은 사람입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운명했을 때 자기 무덤을 제공한 사람입니다. 빌레몬은 자기 집을 열어 교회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넷째, 개인의 희생으로 가난하게 된 사람이 많습니다. 의로운 목표 때문에 가난을 택한 자들이 있습니다. 아시스의 성자 프랜시스, 진젠도르프 백작 같은 사람들입니다. 이들에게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신앙적인 이유와 인격적인 이유 때문입니다. 신앙적인 이유는 복음과 하나님을 위하여 가난을 택한 사람들, 인격적인 이유는 타협하고 사는 것보다 가난하게 사는 것이 좋다고 한 사람들입니다.
잠언 28장 6절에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사는 자는 부유하면서 굽게 사는 자보다 나으니라. 잠언 19장 1절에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사는 자는 입술이 패역하고 미련한 자보다 나으니라. 잠언 19장 1절 22절 거짓말하는 부자보다 참말을 하는 가난한 자가 낫다고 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정죄하지 않고 신약에서는 적극적으로 축복했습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가난이 축복입니까? 죄입니까? 축복일 수도 있고 죄일 수도 있습니다. 가난의 이유에 따라서 축복이 되고 죄가 됩니다. 신앙 때문에 가난해진 사람들은 귀히 여겨야 합니다. 불의한 사고로 가난해진 사람들은 교회가 책임을 져야 됩니다. 게으름의 가난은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한 것입니다. 불로소득을 경계해야 합니다. 일하기 싫어하는 자는 먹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유럽을 제패한 황제 나폴레옹은 죽을 때 내 생애에서 행복한 날은 6일밖에 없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눈이 멀어 볼 수 없었고 귀가 먹어 들을 수 없고 입이 있어도 말할 수 없었던 헬렌 켈러는 내 생에 행복하지 않은 날은 단 하루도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보통 사람들의 상식으로는 나폴레옹이 더 행복했을 것으로 생각되지만 행복의 척도는 생각하고 느끼는 관점에 따라 달라짐을 느끼게 하는 소중한 말입니다. 살다 보면 한 개를 가지면 두 개를 가지고 싶은 게 사람의 욕심입니다. 여러분, 가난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신앙적인 이유 때문입니까? 불의와 타협하지 않으려는 인격적인 이유 때문입니까? 원치 않는 사고나 재해 때문입니까? 교회는 이런 가난의 성격을 잘 파악하여 최선을 다하여 도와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재지변이나 질병이나 여러 가지 이유로 재산을 탕진당하고 의식주의 고난을 당하는 자들을 예사롭게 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논밭을 팔아서 도와줄 수는 없는 형편이 아닙니까? 최선을 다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가진 것을 나누어 주어서 그분들이 억만분지 일이라도 예수 믿는 이웃을 통하여 도움을 받고 감사하며 그 마음이 성령의 역사로 돌변하여 그리스도를 만나게 되는 놀라운 순간이 될 것입니다. 그런 엄청난 형이상학적인 목적을 향하여 오늘 우리는 가난한 자들을 돌보며 어려움을 당하는 자들을 돌보는 이러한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성경은 가난한 자를 도와주는 것을 하나님에게 꾸어주는 것으로 표현했습니다. 이러한 말씀을 접하는 우리들이 어찌 나의 것을 불쌍한 사람들을 향하여 손길을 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정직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입니다. 빚지고 살 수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독생자를 아낌없이 우리를 위하여 허락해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몇 푼을 도와준 그것을 하나님에게 구워준 것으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 하나님이 나의 돈을 떼어 먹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마음껏 구제하여 30배, 60배, 100배의 축복을 받는 지혜로운 크리스찬들이 다 되게 해 주옵소서. 홍수로 인하여서 가족 중에 또 생명을 잃고 힘들어 버렸던 재산들이 다 떠내려가고 거처가 없는 불쌍한 사람들, 하나님 긍휼히 여기시고 이때 우리나라에 살고 있는 온 크리스찬들이 힘을 합하여서 우리 교회 주변에 있는 이런 사람들을 찾아가 도와주며 노동으로 도와주며 물질로 도와주며 또 사랑으로 도와주는 기회가 되어 이러한 위기가 교회 성장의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나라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손에 있는 부귀보다 주를 더 사랑하는가? 이슬 같은 목숨보다 주를 더 사랑하는가? 사랑의 빛 잃어가면 주님 만날 수 없어. 헛된 영화 바라보면 사랑할 수도 없어. 잠시 머물 이 세상은 헛된 것들 뿐이니 주를 사랑하는 마음 금보다 더 귀하다. 언제 다시 주 오실지 아는 이가 있는가? 신랑으로 오실 주님 맞을 준비돼 있는가? 기름 없는 등불 들면 주님 만날 수 없어. 재림 나팔 소리 나면 예비할 수도 없어. 잠시 머물 이 세상은 헛된 것들 뿐이니 주를 맞을 준비함이 금보다 더 귀하다.